자로 십 장. 스승께서 말씀하셨다. 만약에 어떤 이가 나를 등용하면 일 년 세월뿐일지라도 가능하지만 삼 년이면 넉넉하게 갖추어질 것이다. 공자 자신이 정사를 하면 일 년 정도의 기간일지라도 가능하지만 삼 년 정도의 기간이면 도덕 정치를 행할 수 있는 기반이 넉넉하게 갖추어질 것이라는 말이다. 이는 곧 오로지 백성을 위한 군자의 도덕 정치를 꿈꾸는 공자가 삼 년 정도 정사를 하면 도덕 정치를 행할 수 있는 법과 제도 등의 기반을 넉넉하게 갖출 수 있다는 말로 도덕 정치를 실현할 수 있다는 말과는 차이가 있는 말이다. 공자는 이어지는 십일 장과 십이 장에서 선인이 백 년간 천하를 다스리면 가령 재앙을 이기고 죽이는 것을 없앨 수 있다 라고 했고, 가령 어떤 왕일지라도 반드시 한 세대 후에야 일하다 라고 하였기 때문이다. 공자가 오십칠 세 때 위령공을 만나 잠시 벼슬살이를 했으나 책임 정치를 할 수 있는 고위직에 중용되지 않자 일 년도 채우지 못한 벼슬살이를 그만두고 떠나면서 했던 말이다. 따라서 공자가 말한 등용은 직접 책임 정치를 할 수 있는 위치에 관리에 중용되는 것을 말한다. 그리고 본문에서 삼 년 유성의 성은 갖추어지다의 뜻이고, 본문에서 반복하여 사용된 유는 서로 다른 의미로서 동자 이어의 사용례이다.
내용이 도움되셨나요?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드립니다.